안녕하세요. 아, 저는 지금 원래 내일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잠이 너무 안 와가지고 정리를 조금 했어요. 거의 다 하긴 했어. 옷 빼고. 일단 여기 현관 옆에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루피, 그리고 요거 제가 옛날에 산 거예요. 비싸게 주고 산 거고, 이건 자전거, 그리고 이건 꽃 말린 거, 이건 꽃이고, 이건 샤프란이고, 이건 에어컨. 어, 이거 되게 좋더라고. 이렇게 해가지고 마스크를 이렇게 보관할 수 있으니까 좋고, 그다음에 신발이 제가 많이 버렸어요. 많이 버렸는데 꽉 찼죠? 네. 뭐 여자분들은 다 공감하시겠지만 이 정도는 다 있잖아요. 자주 신는 애들은 여기다 놓고, 그다음 빨래랑 쓰레기를 내 버릴 거 여기 놨고, 그다음에 이렇게 커피, 그다음 설거지할 거 이렇게 해놨고, 그다음에 삼다수 해놨고, 이거 이제 다시 켜고, 그다음에 지금 빨래를 널었어요. 그리고 거울, 이거 원목 아까 말, 말한 거 이거 원목 이거 까졌냐? 그래서 이렇게 지금 깔아놨고, 아, 그리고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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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것도 그동안 숨어 있었어요. 왜냐면 놀 데가 없었어. 너무 좁아가지고. 얘 너무 이쁘죠? 너무 아름답죠? 얘 되게 비싸게 주고 샀어. 얘가 얘가 얘보다 더 비쌀 거야. 얘가 한 얘가 한 오십만 원이고 얘가 더 비싸. 근데 얘가 너무 이뻐가지고 그냥 가격을 전혀 따지지 않고 샀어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옷은 그 장롱이 와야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거는 어, 이거는 좀 이따 정리하고, 아무튼 이렇게 했습니다. 아, 너무 힘드네요. 하, 땀나는 거 보이시죠? 음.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인데 아직 정리가 다 안 끝났어요. 그냥 대충 해놨어. 아까 씻었고, 그 화분도 저기 스타벅스 저거 바스켓 위에 올릴 거고, 그리고 아무튼 아 더워. 아, 바쁘네요, 바빠. 이거 혼자 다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드네. 한 명만 있어도. 그러니까 나중에는 포, 무조건 포장해서요. 돈을 씨발 몇만 원 아끼려고 내가 혼자 개지랄 해가지고 너무 힘들어, 너무 힘들어.
진짜 너무 힘들어, 너무 힘들어. 아이고, 아이고. 라이언 너무 귀엽죠, 이거? 이거 처음 보나요, 이거? 이 옷? 이 옷 처음 보나요? 너무 귀엽죠, 이거? 이거 너무 귀여워요. 무지개 색깔. 귀엽죠? 곰돌이, 곰돌이. 그리고 얘가 계속 자다가 자다 깨. 왜냐면 제가 자꾸 움직이면, 제가 이렇게 일어나면은 얘가 소리에 깨더라고. 그래서 막 따라다녀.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자기 눈에 이제 좀 보, 이렇게 자주 보이면 다시 이렇게 이불에 와가지고 맨날 제 발밑에서 자요. 특이하죠? 저렇게 제가 깔아놨는데도 안 간다니까? 잘. 아휴, 껌딱지 지긋지긋해, 지긋지긋해. 아, 아, 이제 노트북으로 신서유기를 보다가 자려고요. 그리고 이게 탈수가 잘 안 되더라? 봐봐, 지금 물이 흥건해. 그래서 제가 원래는 여기 가까이 놨었는데 이불에 다 와가지고 그냥 저렇게 해놨어. 아휴, 기관진 좋겠네. 기관진 좋겠어. 내 얼굴 왜 이렇게 크게 나오지? 아무튼 아, 지긋지긋해. 아무튼 아, 너무 이쁘죠? 바로 앞에서 이 아주 명품을 본다는 건, 저 그림도 엄청 비싸요. 저 그림도 화가가 누군지 알았었는데 까먹었어. 아무튼 화가가 되게 유명한 화가인데 제가 앤틱 가구점에서 샀거든요. 쟤랑 쟤랑 같이 샀어. 두 개 같이. 저거 색, 저, 저거까지 아까 화장대 위에 올려져 있는 도자기 인형, 아, 보이, 그거 기억나시죠? 그거 같이 세 개를 같이 샀어. 돈 많이 썼지. 몇백 썼지. 루